자, 미적분 해설 강의 시작할게요. 사실 미적분은 쉬웠어. 아, 뿐만 아니라 확통 기하도 쉬웠어요. 다 쉬웠어요. 그래서 아, 도대체 어려운 시험, 어려운 문제가 뭔가 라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쉬웠던 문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뭐 이십구 번 이런, 이건 근데 내가 찍어줬잖아. 나온다고. 이거 무조건 수열의칸에서 이거 나온다고 했잖아. 이거 나오긴 했는데 얼탱이가 없죠. 이걸 못 맞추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공부한 사람 중에. 아, 못 맞췄, 자기 못 맞췄다. 공부를 안 한 거죠. 저, 아, 그, 안 들어도 돼! 들지 마! 안 들어도 돼. 어, 공부를 안 한 거죠. 아이고, 참나. 부끄럽구만. 우리 반이에요. <laughs> 자, 그래서 이십팔, 이십구, 삼십이. 아, 물론 좀 까다롭긴 합니다. 이십팔 번도 좀 생각해야 되고요. 삼십도 생각해야 되는데 평소에 비해서는 할만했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틀리면은 이십팔, 삼십, 하, 그래요. 한 삼, 사 등급 할 때 이십팔, 삼십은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 등급 위쪽으로는 근데 풀만하지 않았나. 정답을 내기에는 괜찮지 않았나. 좀 까다롭게 돌리는 게 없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좀 하기도 합니다. 자, 이십팔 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바로 저번 주에 누적분포함수 배웠잖아. 그런 뉘앙스로 해석해도 되게 쉬웠어. 그런 뉘앙스로 해석하면 사실 문제의 개요가 단 한 번에 잡힙니다. 아유, 균형을 잃었어요. 문제의 개요가 단 한 번에 잡힙니다. 누적분포함수로 하면. 그러니까 얘가 F의 개형이 있는데 개요를 잡아볼게. 내가 개요를 F도 하지, F의 개요를 한번 잡아볼게요. 아, 했으니까 이 절대값 사인 사 엑스. 쉽게 보면 이렇다 이거야. 물론 나도 문제 풀 때는 좀 더 생각하고 더 풀다가 생각할 수도 있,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얘를 개요를 잡아서 쉽게 가면 정말 끝이란 말이야. 얘가 F가요, 영보다 작을 때는 사인 사 엑스의 절대값이 두 배 한 거. 그러면 절대값 하면은 이렇게 웃음 웃음 요런 함수 나오잖아요. 그리고 주기가 원래는 요게 사분의 이 파이니까 이분의 파이인데 그거 다 위로 올라가니까 사분의 파이가 돼버려. 주기가 또 짧아지지. 그것도 크레센도 이런 모양 있죠. 이 모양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웃음 웃음. 요 라인이 이. 얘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대학교 때 이거 점점점 안 해서 점수 깎였다 그랬죠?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사인 에이엑스예요. 대충 이렇게 생기는 거죠. 여기가 a 파이, 여기가 a분의 이 파이, 이런 식으로. 얘는 도함수잖아. 근데 왜냐면 이걸 적분을 할 거잖아 우리가. 그렇지? 우리가 뭐 에이치엑스라고 놔볼까? 적, 얘를, 얘가 y는 에프엑스인데 걔를 나중에 적분하잖아. integral 마이너스 a 파이부터 파이까지, 아니 다시 x까지.
이게 에이치엑스거든요? 내가 이렇게 치환을 했어? 그럼 생각해봐. 여기 면적이 계산하면 이분의 일이야. 면적 계산하면 그래. 부호 표시하면은 이거 플러스죠. 이거 플러스죠. 여기 마이너스 빠, 빠지죠. 이거 플러스죠. 그럼 개형을 보면요. 얘는요 계속 올라가요. 이분의 일만큼. 맞지 않니? 개형을 보면은 이분의 일만큼 계속 올라간단 말이야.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든 사인이 사인의 일부니까. 어쨌든 이 간격이 얼마큼이라고? 이분의 일만큼 위로 올라간다고요. 계속 플러스니까. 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렇게 올라간다고요. 간격이 그러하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계속. 그러다가 쭉 빠지게 되죠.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 빠졌다가 올라가는 거. 포인트는 뭐냐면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a 파이를 넣어야 지엑스가 영 되잖아. 절대값 함수가. 그리고 미분 가능해야 되잖아. 맞니? 그러면은 따지고 보면은요. h의, h의 마이너스 a 파이 만 영이잖아요. 근데 여기 마이너스 a 파이가 음수잖아. 그렇지? 그 다음에 얘는 또 h prime x가 f의 x인데 얘는 h prime 마이너스 a 파이가 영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얘가 미분 항상 가능하게 하려면 절대값 씌워도 가능하게 하려면 영부터 해서 쭉 올라와주면서 여기서도 영 돼야 되는 거란 말이지. 맞나? 그럼 어느 음수부터 계속 올라오는 거야. 여기 음수부터 올라오는 거야. 여기만 영이야. 얘는 영 되면은 꺾어서 올라오는 거 미분 불가능해지거든. 결국에는 이 문제 그럼 개요는 어디서 끝나는 거야? 이거 여기 쭉 올라갈 때 여기서부터 근을 가지면서 여기서 미분 가능하고 쭉 올라오는 건 상관없는데 여기 한번 빠졌다가 올라갈 때 여기 경계 걸려버리면 절대값 하면서 미분 불가능하니까 거기서만 안 닿게 해라. 얘가 여기보다 위에 있으면 끝나는 거예요.
선생님, 근데 저 계산 일이 아니라 일
일이냐? 나도 다시 생각해보면 일 같다고 생각하긴 했었어. 계산했을 때 일 나오니? 그래, 나도 이거 하면서 그런 생각 한번 하긴 했었어. 내가 잘못 계산했나? 이거 일 같은데? 막 이런 생각 하긴 했었어.
이거 계속 올라가지 않죠?
어. 왜? 계속 올라가지. 왜?
영 계속
응. 아니, 얘는 누적해서 함수를 계속 더해가는 거잖아. 응.
넓이가 마이너스
봐봐. 일, 넓이 일, 일, 일 이렇게 계속 플러스잖아.
그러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어디? 여기? 아, 그렇지. 그러니까 얘가 어차피 똑같잖아. 그 간격이.
그럼 영
아, 그러니까 얘만큼 올라왔으면은 어, 너 말대로 따지면 어쨌든 이렇게 똑같이 왔다 갔다 하잖아. 그러니까 얘만 체크하면 되는 거지. 음. 한쪽만 체크, 여기 더 있죠. 사실 더 있죠. 그죠? 개요를 잡으면 이렇다 이거죠. 이게 개요예요, 사실. 그 이 문제 다 푼 거야. 끝난 거야. 이십팔 번 넘어갈까요? 아, 해야 되나요? 오케이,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좀 분석을 해볼게요. 첫 번째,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h prime x는 그냥 f잖아. 그래서 이 절대값 sin 사엑스야. 맞죠? 그때 거기서 이제 영도 나와야 되죠? 그 h prime 마이너스 a 파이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그럼 얘는 어, 이 절대값 sin 어, 마이너스 사 a 파이 이렇게 되겠죠. 괜찮나요? 그럼 그냥 얘가 영 돼야 되니까 절대값 풀면 기함수니까 마이너스 튀어나와서 이 사인 사 에이 파이가 영 되면 되겠죠. 그래서 a 값은 우리가 적절하게 사분의 a는 사분의, 왜냐면 사인이 파이 쪽에서 영 나오니까 사분의 n이라고 주면 되겠네요. n 자연수 이런 형태. 어, 뭐야, 잠깐만요. 왜 그러세요? 특이한 것 같아요. 자, 그럼 두 번째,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러면 에이치엑스가 에이치엑스가 케이스 분류가 돼야겠죠. 마이너스 a 파이부터 영까지, 그리고 이 절대값 sin 사티 dt 더하기 영부터 x까지는 마이너스 sin at dt. 그제? 그러면은 계산을 할 건데 얘들아, 어차피 이거는 고정값이야. 다 숫자잖아. 고정값이야. 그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요거를 계산하면 뭐가 됩니까? 이 적분을 진행을 하면은 a분의 일 코사인 ax 빼기 a분의 일 이렇게 나오죠. 적분을 하면. 그죠? 미분을 하면 h prime x는 요거 미분해서 쏙 집어넣어도 요거 미분해도 되고요. 관찰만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사인 에이엑스죠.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ax 어떻게 생깁니까? 아까 저기 그려놨잖아요. 이런 식으로 생겨요. 얘가 a분의 파이에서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이동을 합니다. 최소값은 결국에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a분의 파이에서 최소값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최소값인 h의 마인 a분의 파이는 대입을 할 때 우리 정적분을 정의되는 함수에다 대입을 해야 되죠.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고정값은 이제 그대로 주는 거고, integral 마이너스 a분의 파이, a 파이부터 영까지 이 절대값 사인 사티 dt, 그리고 마이너스 a분의 이 주시면 되겠죠? 여기 a분의 파이 대입하면은 파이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호 변화가 더 이상 없겠죠. 부호 변화 안 주는 거죠. 됐습니까? 됐죠? 그러면은 이제 사 티가 이분의 일? 우리가 아, 저거 이분의 일 아니고 일 맞다고? 계산을 일단 해봐야 되나? 여기 그냥 숫자로 써왔는데 맞겠지? 맞겠죠? 그렇겠죠? 그러면 a가 사분의 n이라고 했잖아. 사분의 n이니까 여기 사분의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사분의 n파이부터 영까지, 그 다음에 이, 이도 뺄까요? 그냥 이가 앞에다 뺄까요? 이 절대값 사인 사티. 얘는 넘겨서 a가 아까 우리가 사분의 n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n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 원래 곱하기 이, 이, 이 약분하면 되겠지. 됐나요? 그러면 얘는 사분의 파이가, 아, 나 하나 해볼래 그래도. <laughs> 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 저기 한 칸 사인 사티 디티는 계산을 하면은 사분의 일에 코사인 사티 마이너스 쳐야 되나요? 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 그제? 그러면은 사분의 파이 대입하면 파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빼고 계산할까? 그럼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마이너스에 영 대입하면은 일이니까 일. 이분의 일인데? 아, 저기, 저기, 아, 이건, 이거 아까 저기 있는데 내가 이, 이 사인이네요. 이 사인, 그죠? 저기 이 사인이고 여기 그냥 사인이네요. 그래서 내가 이분의 일로 착각했네요. 맞죠? 그 이거 이분의 일 맞네요, 이거는. 됐죠? 뭐 이해 안 되는 거 있어? 요거 한 칸에 이분의 일이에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n파이는 이제 n이 자연수니까 이런 게 n칸 있는 거 아니야. 맞지? 아래 결과가 이거 별이라고 할게요. 이거 별이 n칸 있는 거예요. n칸. 여기가 n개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별 곱하기 이 별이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n. 그지? 얘가 n분의 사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지. 그러니까 n제곱이 팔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굳이 여기서 뭐 n을 뭐 열심히 할 필요 없죠. 그냥 작은 n 찾아주면 되죠. 최소값 n 삼. 그때 a는 a가 지금 n, 사분의 n이니까 사분의 삼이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죠.
됐죠? 그래서 이 번이 되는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요거 분석은 사실 여러분들 시험장에서는 조금 그래도 걸리긴 하겠지. 걸리긴 하겠는데 개요를 잡아서 아 이런 문제구나라고 하면은 우리가 시도해볼 만하겠죠. 도망갈 데도 없죠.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 이십구 번 한번 볼게요. 이십구 번 최악이죠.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 곱하기 삼의 n 이렇게 쓰는 게 낫죠. an제곱 삼의 n제곱 더하기 a 곱하기 a의 n제곱. 항상 너무 쉽게 나올 거라고만 생각하지 말아요. 여러분들이 하던 글을 패턴들을 가장 최적화되게끔 쓰세요. B 곱하기 b의 n은 a분의 구다. 만족시킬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여기서 어 a가 삼보다 크면 대놓고 a잖아요. 삼일 때도 사실 생각은 해보긴 해봐야겠지? 그지? 생각도 해봐야 되고 사실 또 케이스 분류를 우리가 엄밀하게 하긴 해봐야 돼요. 근데 너무 대놓고 보여 삼보다 클 때라고 할 수밖에 없긴 없단 말이야. 정답은 하나니까. 그래서 그래도 해보긴 해볼게요. a가 삼보다 크면 그냥 a가 딱 되잖아. 괜찮은 거야. 그럼 체크를 굳이 해보면 일부터 a가 삼이면은 좌변은 뭐야? 좌변은 삼에 따라 가겠지. 삼분의 일이야. 그러면 우변은? 우변은 a인데 a는 일과 삼 사이지. 그래서 등호가 성립하지 않죠. 세 번째, a가 삼일 때 쉽다고 놓치지 마세요. a가 삼이면은 좌변은 어떻게 됩니까? 삼이면은 다 똑같잖아. 이게 약분이야. 일. 우변은 a. 범위 안에 없죠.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대놓고, 근데 너무 대놓고 해서 좀 민망했던 거죠. 두 번째, 두 번째 limit에서 볼게요. 여기. 여기는 A가 둘 다 모르잖아. A의 범위는 알고 있는데. 그래서 A가 크냐 B가 크냐부터 따져주면 되겠죠. 둘이 같냐, 또 B가 더 크냐 이거 따져주면 되겠죠. 그럼 좌변은 A분의 일, A가 더 크니까 우변은 A분의 구 같다라고 놓으면은 A가 뭐 나옵니까? 삼. 그죠? 근데 삼 또는 마삼인데 A의 범위가 탈락이죠? 삼보다 크니까. 그제? 두 번째, A가 B랑 같을 때 A가 B랑 같으면은 좌변은 얼마입니까? 같으니까 그냥 약분이네요. 일. 우변도, 우변은 A분의 구. 둘이 같다라고 놓으면은 A는 구죠. 역시 파랑색에서 모순이죠.
세 번째밖에 없겠네요.
선생님 왜
어. 어?
A
아, 무슨 아니구나. 여기서 답 나오는구나. 미안하다. 아, 그렇게 말하면 안 돼.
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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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될 수 있네요. 될 수 있네요.
이게 A 삼 또는 마이너스 삼이 구에 돼요.
음.
아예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미안합니다. 정, 정신 놓고 있었어요. 아예 안 되네요. 같을 수가 없네요. 그죠? 미안해요. 아, 문제가 너무 쉽다 보니까 답을 알다 보니까 정신을 놓고 있었네요. 자, 세 번째. A보다 B가 더 클 때. 이때는 좌변이 B고요. 우변이 뭐예요? 대입하면은 A분의 구예요. A분의 구. 이렇게. 그럼 이거 같다라고 하면 에이비가 구잖아. 에이비가 구인데 A가 지금 삼보다 크지. 그럼 B는 당연히 삼보다 작아야 되지. 근데 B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이것도 모순이죠. 여기서 나오는 거죠. A랑 B랑 같다 해서. 그래서 A 더하기 B는 같으니까 열여덟 이렇게 하고 끝나는 문제죠. 그죠? 민주야, 이거 손 드는 거 아니야 이런 거. 가만히 있는 거. 솔, 너무 솔직할 필요 없어요 사람이. 자, 우리 지난번에 미적 이십구 번 풀 때 매개변수에서 이십구 번에서 매개변수 나왔었죠? 되게 어려웠었잖아. 근데 이것도 매개변수를 사용을 하면 오히려 좀 더 편한 그런 문제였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출을 좀 공부하신 학생들은 요거 아마 답지들 해설 보면은 코사인 법칙을 쓰고 그렇게 하거든? 근데 선생님이 그거 좀 회피하려고 다른 풀이를 좀 생각하다가 매개변수를 가지고 있는 풀이로 했거든요. 왜냐면요, 여기 세타가 생기고 중심각을 내리면은 새로운 각이 생기잖아. 그래서 그렇게 매개변수로 문제를 해설을 할 거예요. 자, 얘는 반쪽만 필요해. 밑에 필요 없어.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C는 중심을 나중에 놓을 거고 C는 여기쯤, 그 다음에 어, P는 여기쯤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세타예요. 자, 에이씨가 사야. 여기가 사야. 그 다음 여기 중심 놓을게. 그 다음 반지름의 길이가 오니까 여기는 당연히 일. 요 길이 있으니까 내가 여기서 놓으면서 여기 알파로 이렇게 잡을 거야. 그럼 반지름의 길이 오잖아. 그럼 요만큼의 길이는 오 코사인 알파. 여기는 오 사인 알파. 이런 식으로 되겠네. 길이들이 굳이 딱 찾아놓으면.
괜찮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내가 결론 내릴 거 먼저 생각해 볼래? 결론 내릴 거? 삼 단계에 걸쳐서 풀긴 할 건데 결론이 삼 단계야. 결론. 목표. S세타 구해야 되지. 그치? 그 넓이가 S세타 구하는 건데 얘는 뭐냐면은 삼각형 피씨큐란 말이야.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합니까? 요거 더 곱하기 요거 나 곱, 그거 나누기 이, 나누기 이. 근데 저기 밑에 또 있으니까 그냥 이 없애버리면 되지. 그리고 얘는 어떻게 생기냐면은 오 사인 알파 일 플러스 코사인 알파야. 그래서 매개변수 생각할 수 있는 거야. 목표를 보고. 얘는 세타각인데 여기 주어진 건 지금 알파각이잖아.
오
쓸라 했어 방금. 이렇게. 됐어? 그래서 요거를요, 전개한 다음 미분할게요. 오 사인 알파. 나는 곱셈 미분법을 싫어해서 이거 이분의 이십오의 사인 이 알파로 놓은 거야. 고... 아, 뭐 갈 때까지 가자는 거야? 어? 다 이거 왜 는이에요? 왜, 왜, 왜 S예요? 해보시지? 아, 참나. 그래서 S prime 세타를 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은 어, 이제 가로를 칠게. 어차피 한 번에 이제 D, D세타 D 알파 할 거니까 얘를 S prime 세타 하면은 세타에 대해 미분한 거잖아. 그러면 매개변수 하면 얘는 오 코사인 알파 더하기 요거 이 튀어나오죠? 이십오 코사인 이 알파 둘 다 아, D 알파를 D세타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게 요 코사인 값들, 이 상황일 때 사분의 파이일 때 코사인 값들, 그 다음에 요거 미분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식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일 번 이렇게 세우는 겁니다. 목표를 먼저 세우고. 알았지? 내신에 연습한 대로 가는 거지 뭐. 여기서 관계식이 뭐가 있습니까? 탄젠트 세타 있잖아요. 얘는 일 플러스 코사인 오 코사인. 나 오 나중에 쓴다니까. 원래 그래. 그 다음 오 사인 알파잖아요. 세타와 코사인 아, 알파가 섞여있는 식을 하나 만드는 거야. 그러면은 일단 우리 대입값 필요하지. 세타가 대입값 세타가 사분의 파이일 때 알파 값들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부터 대입하는 거죠. 대입값. 대입 한 번 미분 한 번이잖아. 매개변수 특징이. 그러면 탄젠트 사분의 파이는 일 플러스 오 코사인 알파 오 사인 알파. 얘가 일인 거지. 그러니까 오 사인 알파 는 일 플러스 오 코사인 알파가 되겠죠? 코사인 사인 섞여 있으니까 제곱하면 되겠죠. 제곱하면 이십오 사인 제곱 알파는 일 플러스 십 코사인 알파 플러스 코사인 이십오 코사인, 코사인 왜 이럴까 오늘? 제곱 알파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 그럼 여기 지분이 코사인이 더 많네. 그럼 방정식 풀려면 이 친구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알파로 고쳐주시면 되겠네. 그럼 내림차순 약분까지 해서 다 정리하면요. 난 이 약분하는데 오래 걸렸어. 여기서 인수분해를 실패해서 내가 잘못했나? 잘못했더라고요. 십이는 영. 그럼 얘가 오, 오, 삼, 사. <coughs> 플러스 오니까 여기 알파 예각이죠? 코사인 알파가 오분의 삼입니다. 여기 사인 알파 구해놓는 거 아니야? 답에서 나중에 내가 필요할 때 구하는 거예요. 코사인 알파를 알았으면은 여기 가면요, 이게 오분의 삼이죠? 그럼 내가 아는 걸로 이거 배각 공식 쓰면 되잖아. 일, 이, 코사인 제곱 알파 빼기 일이잖아요. 그지? 요거 쓰면은 계산값이 어 까먹었어. 어, 뭐라고 했는데 해놨는데 마이너스, 네, 계산 나중에 해줄게요. 한 번에 계산 쫙 써줄게요. 저걸 넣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뭐 해야 돼? 미분해야 돼. 양변 미분. 탄젠트 미분하면은 시컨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우변을 미분하면 좀 복잡하긴 하지만 몫의 미분이죠. 어차피 일 플러스 오 코사인 알파의 제곱. 그리고 앞에 거 미분하면 오 코사인 알파, 그리고 일 플러스 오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앞에 거 그대로 두고요. 뒤에 거 미분하면요 마이너스 오 사인 알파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마지막에 뒤에다가 d 세타 d, 아 다시 d 알파 d 세타를 주면 되겠죠. 세타에 대해서 미분했네요. 알파를. 이렇게 됐나요? 그래도 사인 제곱이 된단 말이야. 코사인도 다 바꿔치기 해서 푸는 게 낫겠죠. 정리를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정리를 하면은 일 플러스 오 코사인 알파의 제곱, 그 다음에 이십오 플러스 오 코사인 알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d 알파 d 세타. 알파 prime이라고 쓰고 편한데 그 prime 하나밖에 안 나오잖아. 근데 여러분들에게 변수를 보여주기 위함이에요. 얘는 지금 어디서 일어나는 일들입니까? 세타가 사분의 파이일 때 일어나는 일들이죠. 그러면 우리는 사분의 파이를 모르니까 그때 알파 값인 코사인을 사용하는 거지. 여기는 오분의 삼을 사용하는 거죠. 여기다가 여기다가 오분의 삼을 넣는 거지. 이때 코사인 오분의 삼이니까 넣으면은 d 알파 d 세타가 칠분의 팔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이제 칠분의 팔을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이렇게 넣은 게 S prime 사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그지? 얘는 계산하면 오 곱하기 오분의 삼. 그 다음에 더하기 이십오에 아이고 이 곱하기 이십오분의 구 빼기 일 곱하기 칠분의 팔 하면 되겠네요. 계산을 하면요. 결과값이 마이너스가 나올 거란 것도 인지해야 되죠. 정답에 이렇게 마이너스 표현을 하고 있으니까. 칠분의 삼십이. 이렇게 마이너스 표현 잘 안 주는 넓이의 미분을 이렇게 마이너스 표현 잘 안 주긴 하는데 이것도 좀 특이하긴 했어요. 보고. 정답은 삼십이가 되는 거죠. 됐나요? 여러분들 해설 <laughs> 볼펜을 왜 이렇게 빨리 싸십니까? 나 확통도 풀 건데 지금? 못 가? 아 진짜 아, 이게 찐 해설 강의가 이렇게 일찍 끝난 적은 진짜 역대급이에요. 찐 해설 강의 무조건 열 시 넘겼거든? 진짜 역대급이긴 합니다. <laughs> 왜 가방 싸냐고. 클로징 멘트도 안 했는데. 이거 아직 여러분 복 지금 내가 다시 안 훑어줬잖아요. 왜 매개 변수인지를 알아야 돼. 이거 두 개 있어서 그래. 이렇게 만들어서 그래. 중심각 사용해서 그래. 물론 코사인 법칙으로도 풀 수 있지만 이게 좀 더 이 미적분에 어울리는 풀이 같아. 그리고 은근 그래도 매개변수는 이게 풀고 나면 쉬운데 내 걸로 만드는 게 어려워. 그래서 매개변수 벌써 올해 딱딱 두 번 나왔잖아. 구월에도 이렇게 풀 수 있는 게 나올 수 있으, 구월이 아니야. 수능에도. 그러니까 반드시 연습을 하시기 바랄게요. 알겠죠? 미적분도 나 이러면 더 안 끝내. 아니, 미적분이 상대적으로 뭐 어려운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쉬웠는지 모르겠지만 미적분에서 더 많이 틀렸다면 좀 더 공부하셔야 돼요. 미적분이 이제는 안 틀려야 될 것 같아. 그럼 여러분 틀려야 되는 문제가 뭐죠? 사실 해설하면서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 만약에 굳이 틀리면 미적분에서 하나 정도, 하나 정도 수원수투에서 뭐 각각 하나씩 정도 해서 팔십팔 해서 일 컷 맞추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알겠죠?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